안녕하십니까. 세종FM 정보센터989 윤지나입니다. 11월 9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지난 8일 도시와 농촌 간의 공동체 의식을 높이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생산자와 소비자 화합의 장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세종 로컬푸드 주식회사 주관으로 싱싱장터 도담점에서 개최됐으며, 싱싱장터 도담점의 개장 이후 매출 2,500억 원, 방문 소비자 1,000만 명 달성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최민호 세종특별자치시장과 임채성 시의회 의장, 농가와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야외 무대에서는 특별공연, 노래자랑, 행운권 추첨 등의 이벤트가 열렸고, 먹거리존에서는 다양한 음식이 제공되는 등 풍성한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행사 부스에서는 농가체험, 농산물 우수관리 홍보, 만족도 조사 등 다양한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세종시는 향후에도 안전하고 품질 좋은 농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 생산자와 소비자가 상생할 수 있는 세종형 로컬푸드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한편 로컬푸드 생산자 연합회 주관으로 싱싱장터 새롬점에서는 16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아름점에서는 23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농산물 시식 행사, GAP 홍보, 탄소 감축 실천 홍보 등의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한 2024년 친환경 농자재 지원사업 평가에서 전국 시도부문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은 2016년 평가제도 시행 이후 세종시가 특광역시 중 최초로 최우수 기관에 선정된 것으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업 생산력 유지 및 토양 환경 개선에 기여한 지자체와 농협 등을 대상으로 우수기관을 선정합니다. 평가는 토양 환경 적정성, 비료 적정 사용, 토양 개량제 공급 및 공동 살포 실적, 예산 집행, 비료 품질 관리, 지자체 협조도 등의 항목으로 이루어집니다. 세종시는 농업환경 개선을 위해 지난해 토양개량제 1,237톤과 유기질 비료 8,518톤을 공급했으며, 토양개량제 공동살포비 지원을 확대해 공동살포율을 전년 대비 137.8% 증가시켰습니다. 또한 유기질 비료 사용량을 5.1%포인트 늘리고 화학비료 사용량을 9.9%포인트 줄여 친환경 농업 부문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기풍 농업정책과장은 어려운 농업 환경에서도 친환경 농업에 동참해준 농업인과 유관기관에 감사를 전하며 지속가능한 토양 환경 조성을 위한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가 지난 6일 시청 여민실에서 제5회 세종시 빅데이터 분석 아이디어 공모전의 발표 심사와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도시 문제 해결과 기존 정책 개선을 목표로 시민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제안한 아이디어를 수집하고 분석 결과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발표에서는 1차 서면평가를 통과한 10팀이 관광과 교통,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종시 발전을 위한 참신한 아이디어를 경연하며 경쟁을 펼쳤습니다. 심사는 1차 심사 점수 40%와 2차 발표 심사 점수 50%, 세종시티 앱 투표 점수 10%를 합산해 진행됐으며 창의성과 우수성, 효과성, 실현 가능성 등을 기준으로 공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최우수상은 방문자 리뷰 데이터 분석을 통한 세종시 공원 활용 방안을 제안한 세모팀이 차지했습니다. 이 팀은 세종시 공원 정책에 대한 참신한 접근 방식으로 심사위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우수상은 세종시 주요 축제의 버스 데이터 분석을 통한 관광 활성화 방안을 발표한 노차팀과 도시 데이터 센서를 활용한 세종시 환경 집중 모니터링 솔루션을 제안한 이원 빙봉팀이 수상했습니다. 장려상은 이응버스 미래도시의 교통을 잇다를 주제로 발표한 SG66팀, 청소년 비율 1위 세종시의 지역 활성화를 위한 상상꿈터 입지 조건 선정을 제안한 세종아이들팀, 자연어 분석을 활용한 세종시 관광지 최적 관광코스 프로그램 개발을 발표한 세종 근대 정조를 곁들인 팀이 선정됐습니다. 세종시는 이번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아이디어를 관련 부서와 검토해 2024년 빅데이터 분석 과제로 수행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최중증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을 위한 체계화된 통합 돌봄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 서비스는 지적 자폐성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돌봄과 복지를 강화해 이들에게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가족들에게도 쉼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에 따르면 세종시에 등록된 발달장애인은 9월 기준 1,662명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지난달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서비스의 일환으로 나다움 센터를 개소해 필요한 기반을 완비했습니다. 통합돌봄 서비스는 만 18세 이상 65세 미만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24시간 돌봄, 주간 개별 돌봄, 주간 그룹 돌봄 등 장애 정도에 맞춘 세 가지 유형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난 6월부터 주간 개별과 주간 그룹 유형의 서비스를 담당할 총 5개의 기관을 지정해 23명의 발달 장애인을 대상으로 사업을 운영해왔습니다. 또한 지난달 25일에는 세종시 장애인복지관이 수탁 운영하는 24시간 돌봄기관인 나다움센터가 반곡 종합복지센터에 개소해 돌봄 제공기관은 총 6곳으로 확대됐습니다. 513.7제곱미터 규모의 나다움센터는 37명의 직원이 최중증 발달장애인 최대 10명에게 주중 낮 동안 개인 그룹 활동실과 심리안정실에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야간에는 개별 주거 공간에서 숙식 서비스를 제공해 최대 3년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1호 주택에는 3명의 이용자가 입주 가능하며 수요에 따라 추가 주거 공간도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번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 돌봄 서비스는 현 정부의 국정과제로 세종시는 국비 포함 약 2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올해 초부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7일 해밀동 행복누림터에서 역사문화자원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제5회 세종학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세종시가 주최하고 대전세종연구원 세종지역학센터가 주관해 지역학 분야 전문가와 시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세종시가 주최하고 대전세종연구원 세종지역학센터가 주관해 지역학 분야 전문가와 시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일부 강연은 김양식 청주대 교수의 세종시를 관통하는 역사적 사건과 장소를 주제로 시작됐습니다. 이어서 윤철원 세종문화원 부원장이 지역사적 관점에서 본 세종시의 흐르는 역사를, 태지호 안동대 교수가 세종시 역사문화자원의 활용 방안과 전략을 주제로 발표하며 세종시 역사문화의 다양한 측면을 조명했습니다. 2부에서는 이재민 세종지역학센터장을 비롯한 5명의 지역학 전문가가 참여해 세종시 역사문화자원의 보존과 활용 방안을 주제로 의견을 나누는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세종시는 포럼에서 논의된 의견을 내년도 세종학 연구 및 진흥계획에 반영해 세종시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세종시가 오는 15일까지 장애인의 사회참여 확대와 소득보장 지원을 위한 2025년 장애인 일자리 참여자 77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 인원은 전일제 42명, 시간제 35명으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공공기관 비영리 복지시설 등에서 내년 1월부터 1년간 업무 보조 역할을 수행합니다.
신청 자격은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등록된 18세 이상 미취업 장애인으로 사업자 등록증이 있거나 최근 1년 이내 일자리 사업 참여 중단 조치를 받은 사람은 신청이 제한됩니다. 반복 참여 제한 예외 대상자가 아닌 자가 2년 이상 연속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사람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사업 신청은 세종시청 누리집 고시공고란을 참고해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세종시 노인장애인과 또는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